여러분 안녕하세요, 꼬비서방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기 후기 이유식을 밥솥을 이용해서 처음 해보는 날이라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번에 쌀을 새로 샀는데 진상미, 임금님께 진상하는 정성으로 만든 진상미, 홍보 아니고요. 우리 집 임금님께서 드셔야 되기 때문에 이 쌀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저희는 이유식 만들 때 이렇게 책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트미 이유식하고 소유진 이유식. 이 책을 지인한테 받아가지고 따로 다른 책들을 뭐 알아보거나 사진 않고 이 두 권을 같이 참고해서 이유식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자, 우선 쌀을 불려놔야 돼서 쌀 무게부터 잴게요. 오늘 쓸 쌀은 250g이고 지금 화면이 살짝 흔들리는데 그 범인은 밑에 있습니다. 우리 집 임금님. 오, 임금님 잠시만요. 오, 너무 많이, 아, 아니다. 200, 250, 252g. 괜찮아요. 자, 250, 오, 250g. 좋아. 여러분, 일단은 쌀을 불렸고요. 요 세 칸으로 분리하는 요걸 샀거든요. 실리콘으로 샀고, 스테인리스랑 실리콘 두 가지 있던데 스테인리스는 내 솥에 손상이 갈 수 있다고 해서 일단 실리콘을 샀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넣어볼까? 뭐 이렇게 하던데. 오케이. 근데 누가 봐도 얘가 쌀량이 적잖아. 그치? 그래 보이잖아. 맞지? 근데 이게 칸이 안 맞아. 두 칸, 두 칸, 한 칸. 실패. 자, 다시 다른 방법으로. 이 스테인리스는 아까 쌀 넣고 쌀을 넣은 상태에서 하라고 돼 있던데 이건 실리콘이니까 쌀을 빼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맞추고 됐어. 이렇게 하고 쌀을 균등분할하는 거지. 옆으로 가는데? 이게 죽이 되면서 굳어지겠지 뭐. 빠졌어. 이거 이렇게 쓰는 거 맞아? 딴 사람 잘 쓰던데. 모르겠다. 일단 넣어보자. 좋아. 그럴싸해. 됐어. 자, 이제 육수를 넣어야 되는데 아까 3등분 해놓은 거에다가 이거를 500ml씩 넣을 거예요. 진짜 리얼리티다, 리얼리티. 리얼리티 육아다. <laughs> 이게 물은 옆 칸으로 가네? 그럼 이거 한 번에 해도 되겠다. 어차피 물은 다 균일하게 들어가네. 와, 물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아니, 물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자, 쌀 250g에 물 1500, 육수로 1500 넣었어요. 중간에 쌀을 추가로 50g을 더 넣어서, 임금님? 진짜 리얼리티다. 자, 쌀 50g 더 넣어서 쌀 300에 육수 1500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일단은 칸막이로 균일하게 맞긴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자, 첫 번째 메뉴는 소고기 60g 넣고 투하, 콩나물 30, 시금치 30. 그래서 1번 메뉴는 소고기, 콩나물, 시금치 이렇게 들어가고요. 오, 이게 얼려가지고 큐브로 해서 넣는 게 확실히 쉽긴 하겠다. 오늘 처음이라서. 자, 2번 메뉴는 이거 큐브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거. 닭 안심 60g, 콜리플라워 30g, 그리고 당근 30g. 두 번째 메뉴 닭 안심 60g, 콜리플라워 30g, 당근 30g. 자, 마지막 세 번째 메뉴는 소고기 60g, 그리고 당근 가지 각각 30g씩, 마지막 연두부 90g. 그럼 얘는 한 개가 더 들어가네? 와, 이게 진짜 된다고? 망하면 우리가 먹어야지. <laughs> 자, 준비 끝! 자, 첫 번째 메뉴 소고기, 시금치, 콩나물. 두 번째 메뉴 닭 안심, 당근, 콜리플라워. 세 번째 메뉴는 소고기, 연두부, 가지, 당근. 이렇게 해서 총 9회분이고 하루에 3끼를 먹일 거기 때문에 총 3일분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쿠쿠에게 맡겨보겠습니다. 자, 일단 밥솥에 들어갔고 이제 해볼게요. 믿는다. 여기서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죽모드가 어딨어 근데? 아, 이 설정, 그래 이거. 그치? 고압 찜 모드가 있고, 여기 건강죽, 이유식.
이유식 있어?
그 이유식?
응.
그래서 쟤한테 어떻게 가는데?
무압해야지. 쟤 무압 아니야?
헉? 이거 무압으로 해? 진짜? 나 모른다. 얘 이유식 돼 있으니까 얘 믿는다 그냥. 한다. 무압 취사. 이유식. 오, 뭐야? 아, 왜?
아니야, 무압이야.
아, 지가 잠갔다고? 아, 오, 밥솥에 이유식이 있구만. 좋은 밥솥이요. 기다려보자, 이제. 이제 기다려볼게요. 자, 여러분 급하게 찾아봤는데 일단은 시작했잖아요? 다시 취소를 했고, 찾아보니까 일단 1시간은 해야 되나봐요. 그리고 이 이유식 모드가 아니라 다른 후기 보니까 건강죽 모드? 그걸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불안하니까 저희도 건강죽 모드로 해볼게요. 처음이니까.
근데 왜 이유식이 있는데 건강죽 모드를 쓰지? 건강죽 하고 오케이. 1시간 1시간 하고 취사. 드디어 다 됐습니다. 오픈. 과연 됐어?
원래 이렇게 양이 많아져?
이게 맞아? 해줘볼까?
어.
물이 아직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래, 아까 물 되게 많던데. 어떡하지? 더 끓여야 되나? 이거 어떡하지? 자, 여러분, 일단은 서로 섞이진 않아요. 분리는 잘 됐는데 물이 너무 많아서 일단 좀 더 해볼게요. 건강죽 설정 20분 완성.
끝.